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?
태민아, 목 풀지 마. 다 알아.
네?
왜 목소리 깔라고 음음거리고 있니?
아닙니다.
다 알아.
뭘 압니까?
아니야.
저 북부경찰서로 데려다 주십시오.
왜?
부르셨습니다. 그쪽으로.
누가? 누가?
서보건 팀장님께서.
왜?
모릅니다. 잠시만요. 테민티비 북부경찰서로 지금 가야 하는 거 맞습니까?
아, 아니야, 아니야.
네, 맞습니다. 오십시오.
<laughs>
가.
빨리 오십시오.
너 왜 끌려가냐?
몰라요.
진짜 내비 좀 찍어줘.
네.
태민아, 울지 마.
안 울어요.
근데 너 보건팀장님한테 가면은 진급할 듯?
네. 아니야!
축하한다, 야.
씨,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오십시오.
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
아니, 너 저거 될 것 같아. 축하해, 임마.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 안 갈래요. 저 안 갈래요. 잠시만요. 전화 좀 받겠습니다.
태민아, 너 지금 풀린다, 야.
아닙니다. 저, 씨.
어.
아, 씨. 잠시만 전화 좀 하겠습니다.